안녕하세요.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. 오늘 정말 귀한 차를 가지고 왔어요. 기아 자동차의 초창기 대형 기함, 대형 세단, 바로 포텐샤입니다. 92년식 포텐샤. 먼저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시죠. 짜잔. 이 차는 쉽게 볼 수 없는 차죠. 1992년식 초창기 모델 전기형 포텐샤입니다. 전기형이 있고 후기형이 있는데 이 차는 가장 초창기의 포텐샤. 보존 상태가 정말 말도 안 되게 기가 막혀요. 말도 안 돼, 이건. 이건 무조건 구독자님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차인 것 같아요. 자, 이 차 1992년식 기아 포텐샤 13만 킬로, 1인 신조, 한 사람이 탔어 지금까지. 완전 무사고. 이 차가 그냥 지하 주차장에만 그냥 그대로 있었대요. 이 차는 대전 오토월드 실내 전시장 오시면 언제든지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칠 전부 다 그대로예요. 전부 다 그대로. 한 번도 칠한 적이 없어. 자, 이 차 같은 경우는 라인업이 두 개예요. 2200cc, 그 다음에 3000cc. 이거 마츠다 엔진입니다. 일본 마츠다에서 기술 협약을 맺어서 기아에서 처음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직렬 4기통 2200cc 엔진이 들어가고 가솔린, 이때 당시 120마력 그리고 19토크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6기통 3000cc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. 그건 200마력입니다. 그때 당시에 우리 각그랜저 있죠? 각그랜저하고 동급의 대형 세단이었는데, 그랜저는 전륜구동 방식이죠. FF 방식. 근데 이 차는 FR 방식입니다. 엔진은 앞에 있고 구동은 뒷바퀴 구동 방식이죠. 그게 특징이에요. 그래서 현대기아 동급의 경쟁차 대비해서 후륜구동 베이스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뭔가 조금 더 이 고속에서 이 어떤 스포츠성, 거기가 좀 더 뛰어나다. 그때 당시 기아차는 경쟁 차종에 비해서 조금 스포츠성이 뛰어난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였어요. 그러니까 대중적인 것보다 엔지니어가 좋아하는 자동차를 좀 많이 만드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 브랜드였죠. 자, 먼저 엔진룸부터 한번 보실까요? 자, 포텐샤 엔진룸입니다. 한번 싹 한번 보여주세요. 이게 이제 2200cc 4기통 가솔린 엔진이고요.
포텐샤 엔진입니다. 92년식에 만들어진 차 치고는 너무 보조 상태가 좋죠. 얘는 지금 SOHC 엔진의 12밸브를 가지고 있고, 얘는 에어컨 컴프레셔를 바꿔놨네요, 이 차는. 그리고 겉벨트를 바꿔놨고요. 겉벨트를 다 바꿔놨네요. 얘는 로컴 카바 쪽에서 약간의 미세누유가 있기는 한데 그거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, 야, 진짜 기가 막히네요. 기가 막혀. 예, 이게 엔진이 이렇게 세로로 돼 있잖아요. 보통 이제 전륜구동 방식 같은 경우는 이 자동차의 뼈대 플랫폼 자체가 FR 방식이에요. 후륜구동이다 보니까 이쪽이 좀 더 좁죠. 그리고 보통 그 우리 국산차들, 현대기아차들 대부분 이제 전륜구동 베이스로 된 차들은 엔진이 요렇게, 예, 가로로 배치되어 있어요. 이렇게 가로로 배치되어 있는데 얘는 구동이 뒤쪽으로 빼야 되니까 미션이 이 차 뒤쪽에 있어요. 그러니까 약간 운전석하고 조수석 사이에 미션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세로 배치되어 있죠. 요게 이제 후륜 구동 방식의 특징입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오토매틱인데 4단 오토매틱이에요. 그러니까 초창기에 대형급 세단, 대형 기아입니다 보니까 이분도 오토로 뽑으신 것 같아요. 와, 진짜 정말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예, 엔진룸은 이렇게 생겼고요. 야, 그리고 이거는 지금처럼 이 코일이 점화 코일 하나씩 있는 게 아니라 이 로터가 달려 있네요. 예, 이게 배전기 타입이라고 해가지고 <laughs> 예, 이게 이제 옛날에 점화 케이블이 하나에서 나오는 거예요. 점화 케이블 하나에서 이 안에 로터가 이렇게 돌아 빠바바박 돌아가지고 1번, 2번, 3번, 4번 점화 케이블이 하나씩 하나씩 꼽혀서 가는 그 타입이야. 이거는 지금 안 나오죠. 예, 지금은 이렇게 안 나오고 옛날 차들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, 진짜 향수에 젖는 차네요, 진짜. 자, 그리고 기가 막힌 것들이 더 많아요. 옛날에는 이렇게 약간 깍두기 형식처럼 나왔잖아요, 세단이. 세단이 좀 깍두기 형식처럼 나왔어. 그리고 옛날 차는 거의 똑같아요. 이 overhang이 길어. 앞차 축에서 앞에 범퍼까지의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. 그러니까 보닛이 코드가 굉장히 길죠. 요게 예전 차들의 특징이에요. 뒤쪽에 그 트렁크 쪽도 물론 overhang이 길지만 앞쪽도 overhang이 굉장히 깁니다. 옛날 세단들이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었어요. 그리고 자, 이거 휠의 보존 상태 보세요. 진짜 와, 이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휠 안 까졌어. 휠이 보통 림이 이런 쪽도 보통 까질만한데 <laughs> 안 까졌어. 이거 순정이에요, 순정. 그리고 이 기아 초창기 기아, 이게 이 굴뚝 기아 마크, 예, 굴뚝 이렇게 돼가지고 이 기아 마크가 이게 굴뚝 모양으로 됐다라고 뭐 5대양 6대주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맨 처음에 됐다고 해요. 근데 이게 약간 뭐 굴뚝에서 연기나는 약간 그런 모양이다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오해를 사가지고 로고가 바뀌었다고 합니다. 근데 정말 미친 보존 상태예요. 미친 보존 상태. 타이어도 새 거야 이거. <laughs> 완전히. 그리고 이분은 약간 엠블럼 튜닝을 해놓으셨네요. 예전에 이런 거 많았어요. 이게 V형, V6 DOHC. 얘는 2200cc SOHC 엔진인데 이렇게 엠블럼 튜닝 하신 분들이 예전에도 있었나 봐요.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도 이 V6 DOHC의 어떤 엔진의 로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때 당시 또 특징들이 뭐냐면 이 옵션이 많은 대형차일수록 투톤이 많았어요. 투톤이라고 하는 건 고급차라는 인식이 강했었죠. 고급차에만 투톤이 들어갔다. 그리고 요런 이제 이런 부분. 그 다음에 이 외캐치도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고 약간 뭐라고 그러지? 약간 금속 재질이야, 이 외캐치도. 이게 문짝 가는 사람 문짝이 촤, 옛날 차들이 다 이랬어. 자, 이 차 실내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실내 보면 92년식입니다. 당연히 이 지금 전동식, 예, 파워 윈도우 돼 있고, 그 다음에 auto door lock이 있어요. Auto door lock 이렇게. 네 쪽 다 auto door lock. 이것도 그때 당시에는 옵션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운전석이 이 원터치 형식으로 돼 있는 거. 예, 내리면 운전석은 원터치로 이렇게 내리는 그런 부분. 그리고 전동 접이식은 아니지만 전동식 백밀러. 예, 좌측과 우측이 유리가 전동식으로 되어 있는 그 부분 있죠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계기판 라이트 밝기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이 지금 사이드 브레이크가 얘는 이제 풋 브레이크 방식으로 돼 있죠. 이렇게 풋 브레이크 방식. 예, 풋 브레이크 방식입니다. 그래서 딱 당기면 나오는 거. 풋 브레이크 방식. 이때 당시 요것도 이제 센세이션 했었죠. 고급차에만 달려있는 그런 부분이니까. 자, 보세요. 짜잔.
카폰. <laughs> 이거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네요. 이거 카폰. 예, 부의 상징이었습니다. 부의 상징. 이거는 아무 차에나 달려있는 게 아니었어요. 모토로라 찍혀있어요. 그 막이. <laughs> 모토로라고 돼 있잖아. 아, 이게 지금 켜지진 않거든요. 켜지진 않는데 이때 당시 자동차에 이런 휴대폰 형식의 카폰이 있다. 이분은 거의 재벌급이었었던 거지, 약간의. 그치? 딱 달리면서, 그때 당시 딱 달리면서 전화 받으면서. 예? 이게 얘는 지금 유선으로 돼 있잖아요. 이게 무선도 돼요. 딱 뜯으면 얘 <laughs> 딱 누르면 무선도 돼. 와, 진짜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너무 행복해. 너무 행복해. 아, 이거 여보세요? 김비서. 그래. 준비해. <laughs> 김비서. 야, 진짜 간지 미쳤다, 진짜. 네? 요렇게 있는 것만으로도 와, 와, 이거 미친 탑골 간지 아닙니까? 탑골 간지. 이렇게 딱. <laughs> 이것만으로 일단 리뷰 끝났어. 이것만으로도. 얘가 이 오디오 리모컨 같은데요. 자, 4단 오토미션입니다. 4단 오토미션이고, 그때 당시에 어떤 그 오디오 같은 경우는 보통 로터리 방식의 오디오였잖아요. 얘는 근데 버튼 방식이죠. 굉장히 고급스럽죠. 지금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촌스러울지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로서는 굉장히 고급 옵션이죠. 다 터치식이고 이렇게 버튼식으로. 예, 모두도 다 버튼식으로 돼 있어요. 옛날에는 이제 예전 차들 같은 경우는 이 케이블 방식으로 해서 드르륵 드르륵 아니면 로터리 방식으로 돼 있었지만, 예, 버튼식으로 돼 있고, 그 다음에 계기판 보세요. 굉장히 와이드하게, 계기판이 굉장히 와이드하게 나와 있거든요. 살짝 내려볼까? 계기판이 여기 볼트 게이지 나와 있고, 이때 당시에 포텐샤는 볼트 게이지가 따로 있었어요. 이게 그러니까 달리면 한 14볼트 정도 나와. 지금 얘도 달리면 이게 12볼트잖아요. 달리면 충전이 발전기에서 충전이 되면서 14볼트, 뭐 14.3, 4, 5볼트 나오거든요. 14볼트로 딱 나와. 볼트 게이지가 있어. 볼트 게이지가 있다는 거는 이 차는 기본적으로 스포츠성을 염두에 두고 만들었다는 얘기야. 예, 참 신기한 거죠. 약간 뭐라고 그러지? 지금의 약간 벤츠가 이렇게 이 계기판이 약간 와일드 형식으로 나중에 넓게 퍼져가지고 난 약간 타면서 그런 느낌을 받았었거든. 아, 진짜 간지가 납니다. 그 다음에 이쪽도 여기도 열 수 있나?
아, 이건 송풍구네요. 이거는 이게 송풍구야. 아, 이게 <laughs> 약간 무릎하고 약간 가랭이 사이를 할 수 있게 송풍구가 있네 여기. 와, 기가 막히네 이거. <laughs> 와, 미쳤다 미쳤어 진짜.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옛날 차들 있죠. 뭐 80년대 90년대 차들 같은 경우는 가죽 시트가요 그냥 통가죽이에요. 지금 차들은 사람의 앉는 부분, 피부가 닿는 부분만 가죽이거든요. 그러니까 요 부분, 그 다음에 등받이 부분, 요런 부분만 가죽이에요. 그런데 예전 차들은 그냥 전체적으로 다 통가죽이에요. 뒤쪽도 통가죽이에요. 뒤쪽까지도. 예, 그런 특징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얘도 완전 통가죽이야. 그냥 다 통가죽이에요. 자, 뒷좌석 한번 볼까요? 자, 뒷좌석입니다. 이 차는 단점이 뭐냐면 후륜구동 방식이라고 했잖아요. 전륜구동보다 후륜구동 방식 같은 경우는 뒤에 이 드라이브 샤프트가 뒤쪽으로 나가야 돼요. 엔진의 구동을 미션이 받아서 뒤쪽에 뒷대우라고 하죠. 예, transfer 저기 differential case 쪽으로 구동을 배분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 예전에 옛날 분들은 뭐 조인트라고 하기도 하고 드라이브 샤프트가 나가야 됐거든요. 그래서 이게 높은 거예요. 이 부분이 높잖아 이렇게. 그지? 이게 후륜구동 차들이 이쪽이 높아요. 그래서 뒤쪽에 실내 공간을 좀 많이 차지하지. 전륜구동은 이 지금 드라이브 샤프트가 되는 부분을 낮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거주성을 좀 넓게 뽑을 수 있는데, 후륜구동은 그게 단점이야. 네. 그게 단점이고, 얘는 뒤쪽까지 전부 다 통가죽입니다. 이거 봐봐. 하다못해 이것까지 가죽이야. 여기 봐봐. 이거 가죽이야, 가죽 이거. 이거 가죽이야, 가죽. 이거 봐봐. <laughs> 와, 진짜 뽕이 죽지가 않았어. 그리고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 차가 여기 딱 나와요. 요게 파워 시트라고 해가지고 싹, 예? 와, 미쳤어, 미쳤어. 이거 보이시죠, 이거? 짠. 와, armrest까지 이렇게 딱 있고요. 예, 여기 뭐가 있네요. Armrest. 그 다음에 이쪽에 뒤에 송풍구가 따로 있는데 뒤에도 이 송풍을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어. 하이, 로우, 뭐 미들, 로우 이렇게. 예, 키면 얘가 움직여요. 그러니까 아마 이 송풍 바람까지도 이쪽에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때 당시 정말 최고급 옵션이었죠. 최고급 옵션. 자, 트렁크 보시죠. 자, 트렁크입니다.
자, 여기 트렁크 공간이, 예, 넓어요. 꽤 굉장히 넓어. 그죠? 그리고 <laughs> 이거 봐봐. 광나는 거 봐봐. 이거 이쪽에, 와, 진짜 칠을 한 번도 안 하신 거지. 정말 그냥 지하 주차장에 그냥 세워놓으신 거야. 11만 킬로 13만 킬로 탔거든요, 이 차가. 와, 어떻게 차 관리를 이렇게 하셨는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, 정말. 그리고 여기 봐봐. 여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스페어 타이어 어디 있는지 아세요? 여기 있어요. 스페어 타이어. 내가 아까 이거 안 보고 얘를 그냥 들춰봤어. 들춰보니까 얘 아무것도 없는 거야. 그냥 플로어 패널이야. 그냥 아무것도 없어. 트렁크 플로어가 없는 거야. 이상하다? 이상하다? 근데 보니까 여기에 있어. 찍찍이를 해가지고 딱. 야, 진짜 여기에 있습니다. 이 타이어도 봐봐. 한국 타이어. 이거 그때 당시 타이어 같아. 왠지 느낌이 발 모양이, 이 패턴이 굉장히 오래된 패턴이거든요. 이 발 모양이. 그리고 한국 타이어 로고가 바뀌기 전 옛날 로고예요. 여기 한국 이 로고도 기가 막혀. 진짜 그때 당시로 돌아간 것 같아. 그때 당시로. 이 쇠봐. 이 지금 이 걸이 있잖아. 이 고정해주는 이 금속도 녹슬지가 않았어. 이 그대로 있잖아. 이 금속의 보존 상태가 그대로 있는 거야. 정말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행복해, 행복해. 그러니까 중고차 딜러니까 이런 걸 볼 수 있는 거지. 너무 행복해 진짜. 이게 중고차 딜러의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거지. 제가 오늘 출근해가지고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마당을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 차를 봤어요. 보자마자 정말 깜짝 놀랐어. 럭키지, 럭키. 자, 전기형들이 대로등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대로등 말고 테일 램프라고 하죠. 테일 램프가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이분도 똑같이 여기다가 또 엠블럼 튜닝을 해놓으셨네. V6라고. 이 차는 V6가 아닙니다. 예, V6는 3000cc고요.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직렬 4기통이고 2200cc 엔진이에요. 이쪽 여기 보세요. 여기는 보는 상태가 더 좋아. 봐봐. 보통 운전석 쪽보다 조수석 쪽에 휠을 더 많이 긁어먹거든요. 왜냐하면 측면 주차할 때 이게 감각이 없으면 이 휠 림 쪽을 많이 긁어먹어요. 근데 한 번도 이게 긁힌 자국이 없어. 안 긁혔어. 이게 와, 이 어떻게 표현해야 돼 이거 진짜. 이거 진짜 미치겠어. 너무 행복해 진짜. 아우 진짜 타이어도 새 거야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진짜. 와, 미쳤어 미쳤어 진짜. 자, 기아 포텐샤 후기형은 볼 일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. 이 다음에 나왔던 거 이게 2002년도까지 생산이 됐었거든요, 포텐샤가. 근데 후기형 같은 경우는 저도 중학교 때까지는 포텐샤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. 근데 지금 초창기 모델 전기형, 그 중에서도 이 차는 1992년식 가장 초창기에 생산된 자동차는 사실 굉장히 보기 드물죠. 그리고 혹시나 있다 하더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A급 보존 상태를 자랑할 수 있는 차는 없을 겁니다. 더군다나 거기에 이 카폰까지, 이 카폰은 추가 옵션이에요. 이걸 아무나 달 수 있는 게 아니었어. 이 카폰까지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나 만족스럽고 너무 멋있고요. 개인적으로 이 직업에 대한 만족감이 진짜 800%야. 직업에 대한 만족감이. 안 부러워. 아무도 안 부러워. 나는 진짜 대학 교수도 안 부러워. 와. 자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차가 달리기 성능이 좋으면 사실 지금 상황에서 얼마나 좋겠어요. 그런데 달리기 성능보다도 올드 카 같은 경우는 이 보존 상태에 대한 의미가, 가치가 굉장히 큰 거죠. 다음에 또 뭐 이와 비슷한 보존 상태의 올드 카가 있으면 또 다시 끌고 나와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찍겠습니다. 다음에는 다른 주제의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